지난 21일 일감호축전 녹색지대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축제는 기존에 비해 하루 더 늘어난 나흘간 진행되면서 학우들이 더 다채로운 행사를 즐길 수 있었는데요. 축제의 현장, ABS 홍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4 건국대학교 일감호축전 녹색지대가 지난 21일부터 24일까지 총 4일간 진행됐습니다. 캠퍼스는 지금 축제를 즐기는 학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녹색지대의 부제인 더 팔레트는 노란색과 파란색이 어우러져 건국대학교 대표 색상인 초록색으로 하나가 되는 녹색지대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 진행 기간은 21일부터 24일까지 총 4일로 기존에 3일간 진행됐던 축제보다 하루 늘어났습니다. 별도의 행사 없이 청소를 진행하는 마지막 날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사흘간 학우들이 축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학우들은 캠퍼스 곳곳에 설치된 부스와 각각 황소상 앞 삼각지에서 진행된 서브 무대, 그리고 메인 무대에서 축제를 즐겼습니다.
이번 축제가 마지막 축제인데요. 친구들과 재밌게 놀 수 있었습니다.
3일간 노천극장에서 진행된 메인 무대에선 ABS 오픈 스튜디오와 악스케이, 옥슨의 공연, 총학생회 주관 행사, 그리고 연예인 공연이 있었습니다. 연예인 공연은 첫째 날에 키스 오브 라이프 장기하, 데이식스가, 둘째 날에 창모, 제네더질라, 김효은, 여자아이들이, 셋째 날에 하이라이트, QWER, 멜로망스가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이번 메인 무대는 외부인 출입을 제한하고 현장에서 입장 팔찌 배부와 동시에 착용까지 진행해 건국대학교 구성원만이 공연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총학생회와 학생 양측 모두 안전에 만전을 기함으로써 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ABS 홍혁재입니다.